안녕하세요. 읽쥬테레비 구독자 여러분, 잘 지내셨나요? 아, 요즘 제가 사연을 계속 읽어보다 보니까 어, 저번에 저희가 잠깐 그 두 번째 언급했던 이야기들하고 흡사한 이야기들이 좀 의외로 많더라고요. 그래 요즘에 우리나라 사람들이 예전에 어, 저희 세대는 사실 눈치 문화가 되게 있어가지고 남의 시선을 엄청 많이 생각했다면 요즘에 엠지들도 이럴까 하는 정도로 이런 고민들이 많나 봐요. 고민이 될 것 같아가지고 이 사연을 제가 채택해서 읽게 됐으니까 여러분들과 같이 얼마나 공감이 많이 되는지 한번 서로 소통을 해보자고요. 안녕하세요. 지금 직장 생활을 하고 있는 삼십 대 초 여자입니다. 얼마 전에 친한 친구의 결혼식이 있어서 축하해주러 식장에 갔었고, 그 자리에서 대학 동기들도 오랜만에 많이 만나고 밀린 얘기도 했습니다. 문제는 거기서 시작인데요. 제가 평소에 물욕? 이라고 해야 할까요? 여튼 물건에 대한 간수를 잘 못하고 욕심도 없어서 가방이라든지 귀중품 같은 것을 거의 안 하는 편이거든요. 아직까지 들고 있는 가방도 대학 입학 때 부모님이 사준 가방이고요. 그렇게 아주 좋은 가방은 아니지만 상태도 너무 좋고 이것보다 더 좋은 가방이 필요 없어서 이 가방을 들고 결혼식장에 간 것이 화근이 되었습니다. 왜 이게 화근이 되는 거야? 어, 개인적으로 사실 어린 친구들일수록 남들보다 좀 더 좋은 거, 더 보여주기 식의 어떤 것들 때문에 돈 없는 친구도 사실은 명품을 되게 추구하는 애들도 많더라고요. 그지? 우리 쉽게 말하면 사실 그건 자기네들이 벌어서 하는 게 아니라 우리 쉽게 말하면 등골 빼먹는다고 하잖아.
부모님 등골 휜다고 해서 등골 브레이커란 신조어까지.
이런 친구들이 많이 있긴 해. 근데 어, 나 같은 경우는 명품도 그냥 일반적인 어떠한 물품과 똑같아. 왜냐 처음에 샀을 때는 어? 샀으니까 새 거니까 뭔가 이게 어 막 자기만족으로 다니긴 하지만 사실 이게 한 달, 두 달 지나고 나면 똑같은 의미가 똑같이 되더라고. 그러니까 이게 비싸든 안 비싸든 간에 나는 오히려 내가 더 뭔가 갖추고 남들이 봤을 때 어 이거 명품같이 보이는 사람이 됐으면 좋겠어.
뭐 원장님이란 타이틀을 들고 계시는데 그래도 손님에게 좀 보여지는 그런 이미지가 있으시잖아요.
우리 예전에는 그랬어. 내가 인턴해서 디자이너 될 때는 우리 어, 저 선생님들이 고급 손님을 잡으려면 너네가 명품을 입으라 그랬어. 그때 당시에는 우리가 이십, 삼십 년 전이야. 예전에는, 지금은 청담도 유명하지만 그때는 압구정 로데오 하면은 이거였잖아.
아, 그죠.
어?
네.
우리 시대는 그랬단 말이야.
이게 이게 뭐예요?
오, 오렌지족이 예.
최고라고.
아,
어머, 웬일이야. 이건 너무 올드한 거야?
아, 전, 전 한 번도 들어본 적 없는데요?
아,
아,
오, 그래요?
네,
오렌지족 모른단 말이야?
오렌지족을 몰라요?
네.
압구정이란 영화 안 봤어?
Oh my God.
아니 저 아니 저도 당황했어 지금.
영화도 나왔잖아. 바람 부는 날은 압구정 로, 로, 아, 뭐라 그러지? 바람 부는 날은 뭐, 로, 뭐 압구정으로 가라는 그런 거 있지 않았어?
마동석 씨 나오는 아 그렇지. 그
그런 영화도 있었는데.
느와르예요?
아니 아니 그건 아니고 그 그 뭐냐.
야타족 알아?
자동차를 가지고 있는 남자가 마음에 드는 여자가 있으면 야, 타 하고.
아 원장님. <laughs>
<laughs> 어, 미안하다, 미안하다, 미안하다.
아 원장님.
어, 아, 엠지들은 아예 모르겠구나.
아.
이게 지금 청담동을 알지만 압구정 로데오를 모르는구나. 음, 그렇구나. 그래서 그때 당시에는 정말로 이게 일반적으로 올 수 있는 사람들이 아니라고. 그래서 우리도 사실 월급, 작은 월급에도 명품을 사야 되나 이런 고민이 되게 많았단 말이지. 아, 돈이 없는데 어, 진짜 황새 따라가다 가랑이 찢어진다고 그렇게까지 해야 되나 생각이 들어서 난 어떻게 했냐면, 나 같은 경우는 그냥 디자이너 브랜드를 입었어. 디자이너가 누구누구가 중요치 않아. 뭐 오십 퍼센트 칠십 퍼센트 하면은 가서 이제 좀 나는 좀 개성 있는 걸 좋아했으니까 유니크한 걸, 그거를 딱 착장하고 서 있으니까 어떤 에서 내가 신입임에도 불구하고 지목을 받는 거야.
오.
왜? 그래서 내가 이게 명품이 중요한 게 아니라, 아, 내가 스스로가 가꾸고 갖추고 있는 게 중요하다는 그때 느낀 거야. 그리고 나서는 나는 명품을 돌아보지도 않았어. <laughs> 자, 오랜만에 만난 친구들이 저에게 좋은 직장에 다니고 하는데 왜 아직도 이렇게 하고 다니냐로 시작해서 제 머리부터 가방, 옷차림, 구두까지 하나하나 지적을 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들어보면 그러면 안 된다. 너가 그렇게 하고 다니면 자리의 주인의 체면이 깎이는 거다부터 나이가 있고 직장의 등급 같은 게 있고 만나는 사람들 수준이 높아지면 소비도 해야 한다까지 정말 많은 이야기를 듣고 왔습니다. 원장님이 보셨을 때는 어떠신가요? 제 친구들이 한 이야기들이 어느 정도 사실일까요? 제가 좀 신경을 써야 할까요? 친구들도 사실 여러 가지 성향들이 있잖아. 화려하게 입고 나오는 사람이 있거나 아니면은 정말로 그냥 평범하게 입고 나올 수 있는 사람들. 근데 요즘에 사실 뭐 결혼식장에 갔을 때도 보면 그냥 어, 저렇게 입고 와도 되나 하셔도 요즘에 신경 안 쓰잖아.
그죠. 어.
옛날에는 무조건 남자들 막 정장 입고 가야 되고 막 이랬잖아.
아 그죠. 예.
우리 때는 오히려 더 격식을 갖췄어.
예.
요즘 애들은 더 안 그래.
아 그죠.
그렇지 않아? 이렇게도 가잖아. 지금 본인 입는 차림으로도 가는 경우도 많던데.
어, 많, 많긴 하죠.
그치?
네.
요즘 애들이 오히려 더 신경을 안 쓰던데 그거에.
그죠.
우리는 정말 정말 눈치 문화의 정석이었어. 왜냐 결혼식 가면은 정장 안 입고 가면은 이상했잖아.
아 그죠.
뭔가 예의를 안 갖춘 것 같았잖아. 근데 요즘 애들은 너무 프리하게 자유롭던데? 그래도 뭔가 자기 선에서는 갖추고 가. 근데 이제 이거를 친구들이 지적한 정도면은 어, 두 가지로 생각할 수가 있을 것 같아. 내가 볼 때는.
네.
친구가 너무 간섭을 잘하고 얘가 좀 그런 거에 정말 막 민감하게 하는 친구거나, 아니면은 이 사람이 사연자가 너무 정말 신경 안 쓰고 할까.
네. 사연자가.
근데 내가 평균치, 평균치의 옷을 입고 있는데 친구들이 말한다는 거는 그건 잘못된 것 같고, 오히려 진짜 말한 것처럼 나는 잘 몰라. 그래서 어, 제삼자가 봐도 좀 이렇게 했으면 좋, 좋겠는데 한 정도의 어떤 분위기라면 변화를 좀 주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냥 봤을 때 우리가 보통 그 정석이 있잖아. 직장 다닐 때는 보통 우리가 약간 정장 핏에 아니면 원피스 핏에 여자들이 입는 그 기본이 있잖아.
네.
그렇게 입고 다녀도 충분히 누구에게 말 안 듣지.
음, 음.
지금 여, 지금까지 이렇게 이야기를 했지만 난 너무 궁금한 게 본인의 모습이 담긴 사진이 너무 궁금해. 그래서 <laughs> 사진을 나한테 보내줬으면 좋겠어. 그리고 혹시 어, 밖으로 나와서 본인 자체가 좀 뭔가를 변화를 주고 싶고 이런 어떤 의향이 있다면 나는 내 선에서 최선을 다해서 도와줄 수는 있어. 정말 본질적으로 변화를 주고 싶다면은 일단 사진을 여기로 보내주기 바래. 자, 여러분 잘 봤죠? 자, 이 사연자처럼 여러분들 고민 좀 많으실 텐데 어, 제가 고민을 여기 사연을 많이 보내주시면 어, 채택해서 여러분들과 함께 소통하면서 제가 도와줄 수 있는 선에서 최선을 다해서 도와드릴 테니까 어, 여기로 사연 많이 보내줘요. 아시죠? 아, 그리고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필수. 안녕!